할렐루야. 오늘은 욥기 삼십 장을 통해 인간이 겪을 수 있는 가장 깊은 고통과 절망의 심연을 바라보려 합니다. 한때 동방의 의인으로 존경받고 모든 이의 칭송을 받던 욥은 이제 모든 것을 잃었습니다. 그는 친구들에게 조롱당하고 심지어 사회의 최하층민에게까지 멸시를 받는 처지가 되었습니다. 욥은 과거에 존귀한 자로 살았지만 이제는 젊은이들, 심지어 사회에서 아무 가치도 인정받지 못하던 자들에게까지 조롱을 당합니다. 그들은 욥을 향해 침을 뱉고 모욕을 퍼붓습니다. 이는 단순히 재산을 잃은 차원이 아니라 인간으로서의 존엄이 짓밟히는 깊은 상처입니다. 욥은 마치 하나님이 그의 활시위를 풀어버리신 것처럼 무방비 상태에 놓였습니다. 뼈가 타는 듯한 통증, 밤새 그를 괴롭히는 질병, 살갗이 상하고 몸이 뒤틀리는 고통이 그를 쉼없이 괴롭힙니다. 그의 존엄성은 바람처럼 날아가고 구원의 희망은 사라진 듯합니다. 욥은 이 모든 것이 우연이 아니라 하나님께서 자신을 대적하신 결과라고 느낍니다. 욥은 밤낮으로 하나님께 부르짖습니다. 하지만 하나님은 침묵하시거나 오히려 자신을 더 깊은 나락으로 밀어 넣으시는 것처럼 느껴집니다. 주께서 나를 공중에 들어 올리셨다가 바람에 날려 보내시며 폭풍으로 소멸시키나이다. 그의 고백 속에는 하나님의 외면에 대한 절망과 그럼에도 불구하고 여전히 하나님께 호소하는 믿음이 공존합니다. 욥은 과거 자신이 고통받는 자를 긍휼히 여겼음을 떠올리지만 정작 지금의 그는 아무런 긍휼도 받지 못합니다. 빛을 기대했으나 어둠이 찾아왔고 평화를 바라봤으나 불안이 밀려왔습니다. 그의 마음은 슬픔으로 가득 차고 그의 몸은 뼈만 남아 고통의 소리를 내는 악기와 같습니다. 욥기 삼십 장은 우리가 직면하는 극심한 고통, 설명할 수 없는 하나님의 침묵, 그리고 존재 자체가 흔들리는 절망을 여과 없이 보여줍니다. 하지만 욥은 하나님께 등을 돌리지 않습니다. 그는 자신의 모든 것을 걸고 하나님께 부르짖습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우리도 예기치 못한 고난 앞에서 욥처럼 정직하게 탄식하며 그럼에도 하나님을 붙드는 믿음을 포기하지 말아야 합니다. 하나님은 우리의 탄식을 들으시며 가장 깊은 어둠 속에서도 결코 우리를 떠나지 않으시는 분이십니다. 아멘.